목감기 걸려가지고 말 잘 못해요.
얘네 크비치 크비크. 스카우드요. 스나이퍼 아무것도 안 꼈음. 보조무기. SMG, SMG, 보조무기. 왼쪽 언덕이 스나. 왼쪽 언덕이 스나. 정면 2층 스나, 정면 2층 스나.
스나 정면 2층.
솔저 뒤로 넘어갔다.
오른쪽 스나, 오른쪽 스나. 스나이퍼 다운.
스파이다. 오른쪽 솔저. 우리 곧 차지.
위 누구 스파이, 위 누구 스파이
나 힐 줘, 나 힐 줘, 나 힐 줘, 나 힐 줘, 나 힐 줘.
야, 힐 주지마, 힐 주지마.
파이브 다운, 파이브 다운.
가야돼, 가야돼.
나 힐 달라고, 나 힐 달라고.
파이로 다운면 가야돼.
삐다, 큐비 조심해, 큐비 조심해, 큐비 조심하셈.
스샘.
파이로 다운면 가야돼.
위 쓴다?
메이, 메이.
딕다운, 딕다운.
나이스.
캡해야 돼, 캡해야 돼.
뒤 스파이 같은데?
솔저 사운드.
스파이 조심해.
우리 뒤에 카드 있다.
뒤 스파이. 뒤 스파이, 카스파이.
확인, 확인, 확인.
왼쪽에 에비.
우리 집에 스파이, 집에 스파이.
오케이, 오케이.
옆면 죽어있다. 죽어있다.
스파이 있다.
헤비 딸피.
내 스파이 내볼게. 오른쪽 키팡 솔. 스나이츠, 스나이츠, 스나이츠. 컷다운.
일로 오셈. 메딕님 일로 오셈.
정면 아베 써라, 정면 아베 써라.
스파이 다운.
스파이 다운, 스파이 다운.
얘도 오른쪽 크리파.
계속 나 힐 줘, 계속 나 힐 줘.
얘 키팡 크리파.
됐다.
지금 키셈, 키셈, 키셈. 파이로 다운.
스나이퍼 다운, 스나이퍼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파이로 다운.
미안해, 미안해.
우리 뒤에 스파이. 메딕, 메딕 뛰었다, 왼쪽으로.
텐트리 펑.
오른쪽에 스나.
엔지 다운.
오케이.
스나 웨이즈 뺏겼어요.
스나 다운.
스나이퍼 다운.
스파이 사운드. 아, 아니구나. 잘못 들었어.
스파이 봤는데? 맞아, 맞아, 맞아. 스나 조심해요.
디스파이, 카스파이, 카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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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티.
괜찮아, 괜찮아. 수적으로 우리가 유리해.
엔지 다운, 엔지 다운. 지금 엔지 없다.
스나 정면, 방초.
킥반 솔. 아, 킥반 컷. 아, 파이로, 파이로, 파이로. 포인트 헤비 파이로.
바로 다운.
솔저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포인트 막아야 돼요.
스나 2층, 스나 2층.
스나 정면임.
스파이 다운. 스나 하우스 1층, 스나 하우스 1층.
스나 정면 방쪽.
하나 레이저백이니까 엠버 될게요.
하우스 1층 불 붙었어. 오른쪽 파이로, 오른쪽 파이로.
정면에 스나.
오른쪽 파이로. 여기 medic, medic. 딕 다운, 딕 다운. 휘니 빼, 빼, 빼. 나 버리고 빼.
엔지 개피, 엔지 개피.
헤비 볼, 헤비 볼.
우리 스파이, 카스파이.
솔저 다운. 파이로, 파이로 포커싱, 파이로, 파이로, 파이로. 나이스.
적군 크리츠. 스카우드 유효.
확인.
적 스나이퍼 레이저백. 오버일 못 받음. 스파이 엠버 썰어.
오른쪽 컷.
왼쪽에 스나, 왼쪽에 스나.
오케이.
하나 다운.
나 힐 주세요. 메딕님?
이거 시리님 미센 좀 터뜨려봐요. 나 탄력이 없어.
이젠 다운.
아니다, 아니다, 됐다, 됐다.
같이 갑시다.
95% 되면 나부터, 나 힐 계속 줘. 나 힐 계속 줘.
오른쪽 솔저.
바로 켜.
우리 차지.
오른쪽에 스나.
데모 다운. 저 크리팡, 저 크리팡.
데모다, 데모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이 스파이, 이 스파이.
미안, 못 봤다.
많이 따였다.
일단 스파이 다운, 파이로 다운. 이거 들어가야 돼, 파이로 없어. 캡하자, 캡하자. 카님이랑 나랑 같이 캡하자. 왼쪽 아래 누구?
오른쪽 아래 스나랑 메딕.
오른쪽 아래 헤비. 오른쪽 아래 데모 헤비. 오른쪽 솔저.
나 포인트 올라갈 테니까 도와줘. 오른쪽 솔저 뛴다.
됐어, 됐어, 됐어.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헤비 딸피, 헤비 다운.
뒤 쏠죠, 뒤 쏠죠.
아이, 님들.
미안해, 못 봤다. 우리 반사했어.
우리 교전하면은 앞에 보지 말고 뒤에 봐주세요, 파이로님.
우리 반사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앞에 볼 필요가 없음, 그러면.
알았어, 알았어요. 아, 내가 spamming 견제하느라.
정면 스나, 정면 스나, 정면 1층에 스나.
<laughs>
스나 오른쪽 아래요.
오케이, 오케이. 포인트 파이로. 캡에서 빼, 빼, 빼.
뒤에 스파이 있다, 오른쪽에.
아, heal 주지 마, heal 주지 마.
스파이, 아, 스파, 스파, 스파.
파이로 다운. 솔저 들어가야 돼.
파이로 다운 nice.
파이로 없어요. 데모 다운.
Heavy 다운.
Medic down, medic down. 저 medic 없음.
스파이 있다. 오른쪽에 스파이. 스파이 오른쪽.
오른쪽 스나. 뒤 솔저팀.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우리 메딕 준다, 메딕 준다. 우리 빵 줘야 돼요. 빵 줘야 돼, 헤비님. 메딕님.
됐어, 됐어. 우리 차지. 여기 오버소드 들어가야 돼. 파이로 개피야, 파이로 개피. 포인트, 포인트.
님 키셈.
스나 2층. 들어가자, 들어가자. heavy down이야.
나한테 줘야지.
스나다.
아, 이거. 아, 님 그냥 크리 차면 저만 계속 heal 주고 있어 보셈.
됐어, 됐어. 들어, 빼, 빼, 빼.
Heavy 다운, 메딕 딸피.
오케이, 오케이. 휘스님 죽지 마요. 데모 잡아서 휘스님 빼.
데모 다운.
커버 치게 빼. 얘들 크리에요. 우리도 크리체 들어야 돼요.
이거 무적임. 아, 무적 써도 사람?
아무거나 그냥 들어주세요.
솔저 점프. 오른쪽.
Mid heavy, mid heavy.
파이로 딸피. 파이로 다운, 파이로 다운. 스나 오른쪽.
Nice, nice.
2층 솔저.
님, 스나 오른쪽.
2층에 솔저.
우리 언덕에 솔저.
스파이, 스파이, 스파이. 스파이 다운, 스파이 다운. 들어가야 돼, 막아야 돼.
저 크리파.
아!
썼다, 썼다, 썼다.
Nice, 메딕 다운.
하나, 하나.
텔포빵. 누구 죽었지?
우리 heavy 딸피야.
괜찮아, 쌤이 먹고 있어. 빨리 가야 돼.
Medic spawn 됐다. 파이리, 쏘리.
얘들 팍 같은데? Heavy down 들어가야 돼, heavy down 들어가야 돼.
뒤 스파이 조심해요, 스파이, 스파이 조심해요.
알았어, 알았어.
그 새길 쪽에 그
아, 벤니 숨어, 숨어, 숨어.
카님 같은 분들 뒤에 있을 수 있거든요, 이거 스파이?
얘 스나 다운.
적 스나 없어. 정면에 많아요. 포인트.
아, 죽었다. 하우스 heavy 간다. 하우스 스나, 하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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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이, 하우스 스파이, 하우스 스파이.
솔저 다운.
뒤 스파이, 스파이 다운.
가야돼, 가야돼. heavy나 스나 잡고 들어가야 돼.
Heavy 딸피야. Nice.
heavy 잡고 들어가자.
Heavy down, heavy down.
써요, 써요, 써요. 오른쪽 스나, 오른쪽 스나.
Thank you, thank you.
캡 빼, 캡 빼, 캡 빼. 엔지 다운.
아, 너무 급하게 풀었다.
스나 다운.
Nice.
스파이 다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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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Nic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파르 다운.
Nice. 시간 벌었다.
왼쪽 오세요.
Demo nice 다운.
데모 다운.
우리
오른쪽에도 본 것 같은데? 아, 가시구나. 스파이 다운. 포인트 파이로.
엔지 다운, heavy 다운.
Nice.
Nice, nice. 뒷솔. 뺐다, 뺐다, 솔 뺐다, 솔 뺐다.
우리 이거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얘들 캡 하려 할 때 우리가 오버스 막아야 돼요.
솔 다운.
파이로 다운.
갓 다운.
쟤네 크게 90%, 크게 90%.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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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야, 그냥 해도 돼. 아, 근데 바꾸고 싶으면 바꿔도 되고.
Nice.
네, 무적. 스나이퍼 레이저백. 스쿼드요.
오른쪽 솔저. 쬐어. 칸님 일로와, 칸님 일로와. 스파이 붙었다. 우리 솔저 care 좀. 아, 죽었어.
Demo 딸피요?
오케이. 이거 파이로 다운. 솔저 들어가.
파이 다운.
솔저 없지. 날 빨리 때려줘. 나 탄약 없어.
Demo 다운.
나 탄약 1이야.
솔저 다운. 나 뛴다, 나 뛴다. 메이 잡으러 뛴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캡하자, 캡하자.
못 잡았어, 저 못 잡았어. 컷 100.
혜민이 같이 캡해.
컷 100 박았어, 제발.
뒤 스파이, 뒤 스파이, 뒤 스파이.
오케이, 오케이.
스파이 다운.
스파이 조심해, 스파이.
스나 짤.
하나 없다.
우리 뒤에 스파이 있어, 우리 뒤에 스파이 있어.
오케이, 확인했어요, 확인했어요.
쓰고 막을게요, 쓰고 막을게요. 적팝.
파이로 잡아야 돼.
파이로
오른쪽 팝. 아, 죽었다.
엔지 다운.
스파이 다운.
나이스, 나이스.
스나 오른쪽, 헤비도 오른쪽. 스나 오른쪽 계단.
이 heavy heal 좀. 포인트 파이로, 포인트 파이로. 스나 오른쪽.
스파이 있어, 우리 집에 스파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템포 다운.
텔포펑. 들어가자, 들어가자.
스나 포인트 바이디.
어? Nice, 스파이 다운.
스파이 다운, 스파이 다운, 나이스.
왼쪽에 다 있어요.
얘네 무적 90%, 무적 90%. 오른쪽에 스나.
우리 차지야.
데모 다운. 캡해야 돼, 캡해야 돼.
스나 오른쪽.
파이로 다운.
링. 나이스, 나이스.
Heal 주지 마, heal 주지 마. 아, 죽었다.
저 헤비 다운.
Heavy 다운. 이거 스나 잡고 들어가야 돼. 스파이 오른쪽.
스파이 다운.
스파이 다운. 스나 잡아야 돼.
맥 딸피, 맥 딸피! 맥 초계피! 맥, 아, 해봐!
우리 heavy 빼, 우리 heavy 빼. 우리 heavy heal.
도와줘, 도와줘. Thank you, thank you. 우리 솔저 nice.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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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니, medic 딸피인데 왜 아무도. 왼쪽에 있어, 왼쪽에
Soldier 다운.
Medic 짤.
콤보, 왼쪽에 콤보.
Medic 짤.
Nice, nice. 오른쪽 스나.
스나 개피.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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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스나 개피.
어디 갔어?
스나 오른쪽 계단.
Soldier 사운드. 우리 charge.
스나 정면.
텔포펑.
Heavy 다운.
Demo, demo, demo. Demo 다운, 데모 다운.
왼쪽에 스나, 왼쪽에 스나.
파이로 다운. 이거 soldier 들어가야 돼요. 파이로 없어요.
우리 헤비 다운이다.
나이스. 스나다.
스파이 왔다. 데모 근처 스파이.
스파이 오른쪽.
헤비 다운.
헤비 다운.
스파이 오른쪽, 스파이 오른쪽. 오른쪽 킥방 솔. 오른쪽에 킥방에 솔. 파이로 다운.
파이로 저거 온다, 저거 온다. 저 메딕님, 메딕님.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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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솔저 다운. 스파이 어딨어?
뒤에, 뒤에.
스파이 다운.
나이스.
스나 정면이요. 적파.
이 스파이.
솔저 다운.
헤비다.
확인.
아, 무리했다. 오른쪽 칸, 오른쪽 칸, 오른쪽 칸.
오른쪽으로 카파지.
아, 오른쪽에 카스파이.
됐어요.
데모 다운, 메딕 다운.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파이로 없어, 파이로 없어.
메딕 아니야, 아니야. 파이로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스파이 있어.
파이로 없어, 파이로 없어. 파이로 없어, 들어가야 돼.
나이스, 나이스.
캡하자, 캡하자. 나이스.
스파이 그래 뭔데?